어, 보면 어디세요?
아!
안녕하세요.
아,
안녕하세요.
어, 병원 좀.
마 하지 마.
지금 손님인 거. 아, 간호사 지금 진상 손님.
아, 진상정리시고. 아, 그렇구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디가 아프셔서 왔어요?
아, 그게 아니고.
아, 우리 로아 간호사.
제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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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세요.
안녕하세요. 우리 다큐멘터리에서 보셨죠? 우리 재밌게 봐주세요.
거예요.
아, 그래요? 먼저 이 대충.
오, 모자이크, 모자이크. 오, 이거.
하지 마니까요.
아, 이거 해야 돼. 손님, 이거 해야 돼요. 알았어.
됐습니다.
자, 지금 제가 봤을 때는. 아!
엄마 어디지? 아니, 저, 안녕하세요.
갤럭시 랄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기요, 간호사님. 좀 어디 문제 있, 아니, 의사님 좀 문제가 있으신 것 같은데.
네? 아, 아니야.
제가 피가 오잖아요.
진상 손님.
아, 진짜.
오랜만에 보네, 진사. 내가 옛날에 진사 엄청 심하다. 그, 뭐라지? 뭐, 뭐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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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사 엄청 심한 김민주라는 애가 있었잖아. 걔 진짜 얘랑 닮았다.
맞지, 맞지.
다 시끄러워요.
일단, 일단, 어- 뭐가 시끄럽다는 거예요, 손님이 진짜.
아, 해줄게요. 어디가 아프셨어요?
안녕하세요.
다, 저희, 제가 두 대 맞았는데요.
다큐멘터리에서 보셨죠? 재밌게 봐주세요.
네.
제가 조금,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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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요 없어.
제가, 제가 다, 제가 안 아파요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배가 아프다고 알았어, 알았어. 아, 그럼 뭐?
저 아까 조금 안 맞았어요.
알았어, 알았어. 조금 안 맞았어. 그럼 제가 해야지.
아, 진짜고!
가만히 있어. 아! 꾹꾹이, 꾹꾹. 자, 어디가 아프다고?
아, 제가 뭐,
알았어, 알았어. 이거 내 거야. 어디서? 자, 손 줘봐봐. 손. 손!
저희가 싫어요. 저희가 안 좋아하거나.
손 안 해? 10, 9, 8.
고객님 손 하실게요, 고객님 손.
보자마자 제가 착해서 그래요.
자, 자, 님과한테 맞읍시다, 오늘. 의사님 나올 줄 아시죠?
아, 당연하지. 내가 의사인데. 야, 내가 삼산초등, 아, 내가 삼산대학교 나갔어.
상상 대학교 어디과 나가셨는데요?
언니 꼬꼬요.
삼산대학교.
저희 의대 나가셨어요?
아, 나 을대 나왔지. 나 을대 나가서 맨날 수였어, 수.
수 못할 숫자인데, 저거.
아니, 아니, 수는 요즘에 잘한다는 뜻이잖아.
아, 그렇구나.
몰라?
저희는 MZ 세대에서 잘.
이거 빼세요.
강 뭐라고 하셨어요? 다시 한번 해보세요.
빨리. 가만히. 오늘
자, 그럼 민, 민주, 그러면 일단 님과한테 맞으실게요. 의사 선생님 좀, 좀 세게 넣으세요.
네, 여,
좀 진상짓 좀 못하게.
아, 당연히 진산지 못해야지.
됐습니다.
오, 땀 싱싱하네.
자, 주사 한 대 맞으실게요. 지금 주사 놨는데 무슨 ASMR이에요. 이, 이 의사,
아, 조용히 알겠어.
아, 빨리 주사 놔주세요.
네.
자, 따끔합니다. 고객님.
따끔, 여기에요.
따끔. 따끔! 깜짝아, 진짜.
음, 밴드, 아까 전에 붙였던 거 쓸게요. 밴드 혹시 있으세요?
저 담배 안 폈어요.
없어요? 밴드 붙이지 마요.
네.
손 좋으세요.
전.
더 아프게 해야 돼요. 더 아프면 더 안 아파요.
아, 하지 마!
죄송합니다. 자, 자, 이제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여기에도 신기하게 뜰 수 있어요. 쿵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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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쾅. 오케이. 자, 그러면 제가 이거 붙여줄게요.
이거 뭐죠?
우. 원래 우, 근데 이거 우.
네, 해주세요.
진짜 손님이니까 이러는 거야.
아, 빨리 의사 선생님 빨리 놔주고 끝냅시다.
우, 우, 우.
오케이. 고객님, 약 처방하시고 가세요. 그리고 다시는 오지 마세요. 안녕히 가세요.
아 근데 바이바이.
바이바이. 아니, 그, 저기 진상 손님 있잖아. 그 지난번에 그 김민주, 그거, 그거였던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안녕.
어, 저 사람인 것 같아. 저 사람 엄청 착하잖아.
어, 안녕하세요. 그 김민주 씨 맞으신가요?
네.
어, 아까 전에 그 이름이 똑같고 완전 엄청
아. 아니, 아까 그 진상 손님 보셨어요, 혹시? 아까 철벅철벅 나가던데, 다른 애.
나부터니 붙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나부터니 핸드폰 찍어줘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래요.
혹시 쌍둥이에요?
딴 아닌데요?
남이에요?
어, 나쁜, 나쁜 거, 그거, 그거, 이, 제가, 이, 제가 떼었는데요?
아, 때렸어요?
네.
아, 잘했어요. 자, 어디가 아프셔서 오셨어요?
어, 너지 아파요.